안녕하세요. 회원권 서치주의 표용래 차장입니다. 오늘은 대명리조트 노블리안 골드 무기명 회원권의 초특가 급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회원권은 연간 육십 박 사용 가능하며 등록돼 가족, 지인과 편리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분양가 이억 오천삼백만 원, 만기 이천사십일 년, 급매가 이억 천만 원. 또한 소노씨씨, 비발디씨씨 등 골프장 혜택까지 포함되어 있어 즐기시는 분들에게도 최적의 회원권입니다. 회원권은 시세가 실시간으로 변동되니 구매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저희 회원권 서치주는 사단법인 한국골프회원권경영인협회 정회원사로 등록되어 있으니 안심하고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 문의는 공일공 오삼일팔 이팔칠구 서치주 표용래 차장이었습니다. 바로 상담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